실수 t에 대해서 이 함수 위의 점 t, t 세제곱과 이거의 거리야. 자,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 직선과의 거리 공식을 써야 되겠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육은 영. 자, 거리 공식 씁니다. d는 루트 계수제곱의 합이니까 루트 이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에 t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육. 얘가 거리죠, 거리. 거리를 지티라고 한대요. t에 관한 어떤 함수로 놨습니다. 그쵸? 자, 그렇게 이 함수, 지티라는 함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나 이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선생님은 그려볼까 해요. 어떻게? 이 안에 있는 거 삼 차 함수잖아요. 삼 차 함수에다가 절대값 씌운 거고 루트 이분의 일 배한 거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이 지티 함수를 한번 살펴봅시다. 루트 이분의 일에 절대값에 마이너스 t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t 플러스 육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우선은 이 안에 삼 차 함수니까 t에 관해서 삼 차 함수니까 이 안에 있는 함수를 끄집어 올게요. 자, 그래서 그 안에 있는 함수를 에프티라고 놔볼까요? 얘를 에프티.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육이고요. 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f prime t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일이죠. 얘가 영 되는 부분은 자, 삼 티 제곱이 일인 거니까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에서 영이 되겠다. 그쵸? 여기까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지금 얘 그래프 형태를 선생님이 볼 건데, 자, 여기 봐봐요. 얘 인수분해도 한번 해볼까요? 어, t에다가 얼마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t에다가 이 대입하면 마팔 플러스 이 플러스 육 그래서 영이 되네요. 어, 인수분해 되네요. 자, 그래서 에프티를 인수분해도 해볼게요. 자, 우선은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인수분해 할까요? t 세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육이고요. 얘가 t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렇게 갖고 마이너스 이 티제곱, 여기 t제곱이 없죠? 플러스 이 티 이렇게 됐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음. 자, 그러면 얘는요, 지금 선생님 좀 뭐 할 거냐면 얘를 인수분해 했으니까 얘가 x축에 닿는 부분이 실근이잖아. 그렇죠? x축에 몇 점에서 닿는지를 한번 볼게요. 그럼 얘가 영 되는 부분이니까 t는 이에서 영이 되고요. 아, 이라는 부분에서 영이 돼. 근데 여기는요. 여기는 항상 양수잖아요. 그래프가 붕 떠 있다고요. 판별식을 쓰면 얘는 허근 나오죠, 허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그러면 얘의 그래프는 t는 이에서 영 된단 말이야. 그치? 한 점에서 나는 거네. 자, 그럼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요렇게 t축. 그 다음에 얘 삼 차 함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삼 차 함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가 될 거고. 자, 그러면서 이에서 영이 되는 거야. 이에서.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꺾이는 부분이 두 개 있는 거죠? 두 개 있으면서 이에서 영이 된다. 자, 선생님이 해볼게요. 꺾이는 지점이 하나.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돼서 요렇게 가는 함수네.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꺾이는 지점 하나. 얘가 루트 삼분의 일, 얘가 이. 이렇게. X축에 한 점에서 잡고. 이해됐어요? 자, 얘가 에프티야, 에프티. 근데 나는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 절대값을 취할 거야. 절대값을 취하니까 얘는 꺾어서 요렇게 올라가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루트 이분의 일 배를 할 거야. 루트 이분의 일 배니까 그래프는 좀 더 완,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어요? 얘가 지티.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오케이. 그럼 나는 해석을 해봅시다. 지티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당연히. 자, 삼 차 함수, 다항함수 연속이잖아. 절대값 취해도 꺾어서 올리잖아. 그치? 연속이란 말이야. 연속 맞죠? 실수 전체에서. 그 다음에 지티는 물어보는 게 뭡니까? 영이 아닌 극소값을 갖는다. 극소값이 얘가 두 개가 있어요. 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에서 극소값이 되죠. 오케이? 근데 영이 아닌 극소값이 있니? 어, 영이 아닌, 여기는 극소값이 영이네. 그쵸? 여기는 극소값이 영이 아닌 게 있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얘도 맞는 거죠. 됐어요? t는 이에서 미분 가능하니? 안 되네요. 미분 불능이네. 자, 그래서 기역, 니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꺾이는 점 해서 어, 이런 그래프 개형이 나오는데 한 점에서 단대. 수축. 한 점에서 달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됐어요? 응. 이해됐습니까? 어.